자, 다정한 남자입니다. Crested gecko들이 새로 도착을 해가지고 영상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얘는 제가 키우는 거 아닙니다. 아, 저희 가족이 키우는 거라서. 보면은 릴리 화이트. 이번에 릴리하고 non-lily 그냥 간단하게 너무 가격이 높은 아이들 아니고요. 일반적으로다가 좀 이쁘장한 아이들로다가 여덟 마리를 데려왔거든요. 이번 주에부터 해가지고 암컷들이 또 계속 올 겁니다. 얘는 이 블랙 베이스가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봤던 릴리 중에서 아, 얘는 되게 키우고 싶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던 아이예요. 색감 자체가 너무 이뻐서 아, 얘도 넣고, 그리고 아직은 어리긴 하지만은 저는 습식은시체를 무조건 넣어줍니다. 아, 그리고 요 케이지는 이번에 새로 나온 케이지거든요. 이게 막상 써보니까 너무 좋아요. 이쪽으로 다 분무도 가능하고 뚜껑 자체도 이제 닫고 열기가 너무 편하게 돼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번에 이백 개인가 주문을 했는데 보면은 이런 식으로다가 간단하게 닫고, 그리고 여는 것도 편해요. 잠시만요. 이 뚜껑 열다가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요즘에 새로 또 개발된 게 이렇게 닫고 이쪽을 눌러서 이렇게 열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제품 한번 꼭 써보시길 추천드릴게요. 환기도 되게 잘 됩니다. 그리고 릴리가 또 있는데 얘도 이쁘다. 이 친구도 이쁘장한 릴리입니다. 색감 되게 좋죠. 성격도 괜찮아가지고요. 애들이 어느 정도 다 관리가 되고 나서 온 것 같아요. 아, 자. 그리고 케이지가 키친타올 딱 그, 그 뭐야 세 칸만 뜯으면 완벽하게 사이즈가 맞거든요. 그래서 편하게 관리가 가능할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이제 제가 코코치파인데 이런 식으로다가 키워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공간이 생각보다 많이 넓습니다. 기존에 유통되던 케이스들보다는 공간이 훨씬 넓다 보니까 애들을 좀 더 이제 여유롭게 이것저것 꾸며주면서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트윅도 한번 보여드릴까? 이쁘죠? 얘들은 또 릴리랑 짝을 지어줄 겁니다. 아무튼 뭐 간단하게 그냥 이런 식으로 다 그 수입, 그 수입이 아니구나, 매입이 됐고요. 여기는 통들에다 세팅을 하고서는 또 이제 키우면서 이번에 mating 들어가면은 돌아오는 봄부터 산란을 시작을 하겠네요. 이월달이나 일월달부터. 자, 아무튼 영상은 그냥 간단하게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